에프씨 안양이 창단하면서 축구 전통의 라이벌 안양과 수원의 맞대결이 십 년 만에 부활합니다. 이 부 리그팀 수원에프씨와의 대결에서는 양팀이 승패를 가르지 못한 가운데 다음 달 팔 일 에프씨 안양과 수원 삼성의 맞대결에 축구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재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십팔 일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벌어진 K리그 챌린지 경기에서 에프씨 안양과 수원에프씨가 이 대 이로 승부를 내지 못했습니다. 이 경기는 K리그 챌린지 지역 라이벌 대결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더 큰 관심은 에프씨 안양과 수원 삼성의 지지대 더비 부활. 수원 삼성과 옛 안양 엘지치타스의 경기는 두 지역의 중간에 위치한 지지대 고개의 명칭을 딴 지지대 더비로 불리던 빅게임이었습니다. 올해 창단한 에프씨 안양이 에프에이컵 삼 라운드에서 수원 삼성과 맞붙게 되면서 십 년 만에 지지대 더비가 부활하게 됐습니다. 에프씨 안양 선수들은 비가 오는 궂은 날씨 속에서도 수원 삼성과의 경기에서 승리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그 선수들은 경험을 많이 쌓았잖아요. 저희는 경험이 아직 미숙하지만 그런 걸 생각하면은 예, 경험 면에서 많이 배울 것 같아요. 좀 지든 이기든 많이 배울 것 같아요.
객관적인 전력에서는 안양이 수원에 비해 뒤지는 것이 사실이지만 투지 넘치는 경기로 팬들에게 보답하겠다는 각오입니다.
아마 끝까지 아마 선수들하고 어, 열심히 한번 준비를 해서 한번 팬들이 어, 원하는 한번 그런 경기를, 멋진 경기를 한번 어, 할 수 있도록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수원 삼성의 서정원 감독은 옛 안양 엘지에서 뛰었던 스타 플레이어로 부활한 친정팀을 상대로 경기를 치른다는 점도 관전 포인트입니다. 십 년 만에 펼쳐지는 안양과 수원의 축구 라이벌전은 오월 팔 일 저녁 여덟 시 안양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집니다. 티브로드 뉴스 이재문입니다.